분 계십니까? 어. 그러면 뭐 지금 다 오, 마지막에 오시는 분까지 기다릴 수 없고 지금 그럼 진행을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일 토담골 노래사랑 송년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빵빠레 참 좋습니다. 우렁찬 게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 분위기를 더, 더, 더 돋궈주는 것 같습니다. 축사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축사하시는 분이 좀 멀리서 늦게 도착하시는 바람에 축사는 그럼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, 그 다음에는 그 운영자님들 인사가 있어야 되, 되기에 운영자님 좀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. 운영자님들이 더 많은 회원들이 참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만 오신 대로라도 인사가 있었기, 있어야 되기에 이래 한 자리에서 한꺼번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운영자님 차렷 경례! 네, 자리에 앉아주십시오. 수고사님, 게시판 지기님 아십니까? 앞에 나오세요. <laughs> 저 역시 앞과 같이 명찰이 다 있기 때문에 일일이 소개는 안 하겠습니다. 자, 일동 차렷 경례! 네, 자리에 들어갑시오.
다, 다시, 다시 하세요, 혼자. 혼진사!
주실 분이 그 오태연님이라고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은 이분이 참 바쁜 몸입니다. 그 잠시도 참 여가가 안 나는 분인데 오늘 우리 토담골 노래사랑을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 바, 그 오태연님께서 이 부를 진행하도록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.
아니요, 아니요. 원래 계획대로 하세요. 기존에 우리 저, 그, 진행.
그만한 사람들 이, 이, 이벤트 사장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벤트 사장이잖아요.
야, 저 두, 두 분이 진행을 해가 일, 두 분이 또 일, 이 부를 나눠가 또 뭐 알아서 하겠습니다. 예. 예, 인사하시고.
예. 제가 일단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제가 인사를 드리고, 에, 우리 저 뭡니까, 토담골 노래사랑 카페에 이렇게 송년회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. 에, 그렇습니다. 저는 또 이게 우리 여러 선생님들을 두 번 정도 만나 뵙는 것 같습니다. 뭐 타 카페에서 이렇게 에, 알게 돼가지고 참 저도 멀리 서울까지 가가지고 우리 선생님들 뵙고 정말 즐거운 또 하루를 보내고 왔는데 또 마침 또 대구에서 이렇게 좋은 모임을 토담골 노래사랑이 또 이렇게 송년회를 가지게 된 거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저는 정말 영광입니다. 마침 저도 또 오늘 또 시간이 돼서 에, 제가 오늘 제 놀게 됐어요. 오늘 그래서 또 이렇게 나 우리 저 여러 선생님들 얼굴도 한번 뵙고 싶고, 특히나 제가 또 늘 도움을 받는 저 정말 훌륭한 선생님, 우리 저 산하 선생님이라 그랬는데 또 이름을 또 닉네임을 산천 선생님으로 또 바꾸셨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제가 컴퓨터에 대한 걸 잘 모릅니다. 제가 그래서 늘 궁금한 점 있으면 전화 드려가지고 이렇게 예, 가르쳐 주시곤 합니다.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우리 산천 선생님 예, 늘 건강하시고요. 앞으로 제 모자라는 거 제가 전화드리면은 꼭 <laughs> 가르쳐 주시길 바랍니다. 예. 그리고 뭐 더 여러 선생님 저 이름을 제가 다 닉네임을 다 모르는데 그래도, 그래도 또 멀리 또 서울서 오신 선생님도 계시지만은 또 부산에 제가 또 부산에 행사를 자주 갑니다. 가면은 또 늘 전화를 드리는 우리 예. <laughs> 예? 대견님이 아니고 근데 저 성함으로 난 불렀잖아 늘. 아, 진원규 선생님이었습니다. 그래서 늘 또 부산을 제가 가면은 에, 전화를 드립니다. 그래서 안부 전화 드리고 어, 또 시간이 되면 또 제 공연장까지 찾아오셔요. 예, 그 참 추한 꼴 보려고. <laughs> 그리고 어쨌든 간에 우리 여러 회원님들, 선생님들, 또 선배님 정말 이렇게 존경스럽고요. 앞으로 저도 또 더욱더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오늘 이렇게 원래 진행이 우리 무풍 선생님께서 이렇게 진행을 해 주시는 걸로 저도 알고 계셨습니다. 그런데 계, 계셨습니다. 아, 이거 아니지? 아, 아, 알고 있었습니다. 라고 해도 게 맞은 거죠? 예, 그래요. 그래요. 하다 보면 막, 막 실수할 때도 있고 그래요. <laughs> 그래서 에, 저는 뭐 늘 이렇게 에, 마이크를 자꾸 떠들고 그냥 그래요. 그래서 오늘만큼은 그래도 또 우리 회원님이 이렇게 나는 정말 회원 하, 회원을 못하고 있잖아요. 그죠? 어, 카페 자주 못 들어가고 그래서 오늘만큼은 또 우리 무풍 선생님께서 또 진행을 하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괜찮죠? 예, 그러면은 자, 이 부 순서 우리 지, 어, 무풍 선생님을 모시고 <laughs> 자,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박수 한번 주세요. 예.
안녕하십니까. 토담골의 무풍입니다. 인사드립니다. 자, 여기에 오시는 거는 오늘 목적이요. 전부 일단 노래 한 곡 하는 것이 제 목적입니다. 그러면서 동영상을 촬영을 하고, 그래서 각설하고, 어, 우리 회원님들 전체 다가 노래 한 곡씩 하고, 그 다음에 제 삼 부로 넘어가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 부는 노래 한 곡씩 세연님 명단, 아, 명단 있습니까? 명단 줘야 저도 후회입니까?
고요한 내 가슴에 나비처럼 날아와서 사랑을 심어놓고 나비처럼 떠나간 사람 내 가슴에 지울 수 없는 그리운 떠난 사람 그리운 내 사연을 걸어봐 전해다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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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 얇은 나비인가.
터질 것만 같은 동선바람 불어이 더 이상 참지 못하는 그리움을
초가삼가 집을 지은 내 고향 정든 땅 아기 염소 세상아 논밭길을 가노라. 이 세상 모두가 내 것인 것을 원망 고향을 둘까 고향을 버릴까. 나는 어떻게 살리라. 부모님 모시고 효도하면서 그에게 살리라.
사랑을 팔고 사는 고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는 수저의 등불 홍도야 울지 마라. 오빠가 아내의 나갈 길은 너는 지켜라.